뒤에 일삼오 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미생물이라고 해서 그것이 두 개가 있잖아요. 에이포는 코팅이 돼서 그 깨가지고 그냥 코팅이 되는데 얘는 코팅이 안 되는 거예요. 순수하게 그냥 그렇게 색깔이 나와요.
고개 들어보세요. 요것만. 기호 약속. 접속사는 삼각형 체크하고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계수적용법은 접사 처리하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기호 처리할 때. 접사의 기능을 하고 있으니까. 그것만 좀 맞춰서 좀 해주세요.
몇 개밖에 안 되잖아요.
계수적용법은 컴마 있는 거 얘기하는 거야. 일 번, 삼 번만 해보세요. 일 번, 삼 번만. 두 개. 그렇지. 선생님이 앞부분 조금 못 들으면 너한테 링크를 보내줄 거니까 선생님 저 유튜브 업로드 할 거거든. 그래서 앞부분 못 들은 부분 조금 보면 돼. 얼마 안 돼. 알았지? 어, 그러면 돼. 근데 자, 알았어. <laughs> 야, 너 학원 가는 거 아니야, 오늘? 아, 화요일만 하고. 일, 삼 번만 한번 해보세요. 음.
다 하신 분들은 뒤에 거 넘겨서 하셔도 돼요. 어차피 해야 될 거니까 미리 하셔도 됩니다. 틀려도 괜찮으니까 꼭 써보세요. 주어진 단어랑 비교하면서. 특히 가주어 같은 거 꼭 조심해야 돼. 아까도 숙제 해온 거 보니까 it이 들어가 있는데 어, 가주어를 써야 된다는 생각을 꼭 하셔야 되고. 한글이 안 보이면. 다 쓴 것 같은데 고개 한번 들어보세요. 일 번 맞춰봅시다. 자, 본인 거로 한번 비교해 보세요. 구문 분석이요. 자, 한글 볼게요. 일찍 오는 누구든지 썼어요. 이거요. 뭐요? 우리 아까 봤던 복합관계 대명사입니다. whoever입니다.
어디까지요? 여기까지 주어 부분이죠. 근데 안에 보니까 뭐 없어요? 주어 없잖아요. 그죠? Whoever 다음에 주어 없지. 우리 who만 생각해봐. 뒤에 주어 없거나 목적어 없어야 되지. 똑같다니까. 됐어? 똑같아. 관계사. 근데 뭐 ever만 붙였다고요. 그리고 여기는 뭔데요? 주어 자리니까 뭐? 명사절이라고요. 이해되냐? 아까 두 개 명사절과 부사절 있었지. 양보의 부사절. 위에 거 얘기한 거예요. 됐어? 표 자주 봐야 돼. Whoever 다음에 주어 없어. comes early. 일찍 오는 누구든지. 뭐로 바꿔 쓸 수 있다? 여기다 써놨어. Anyone who. 꼭 체크하시라고요. 됐나요? 이게 내신 시험에서 중요하다. 됐냐? No matter who라고 쓰시면 안 된다고. 그게 중요하다고요. 바꿔 쓸 수 있는 거예요. 됐니? 일찍 오는 누구든지 will get 동사 얻을 것이다. 무료 커피를 free coffee. 됐냐? 한글 구문 세는 거 보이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어고요. 동사고 목적어입니다. 근데 이 안에 일찍은 부사적 수식어고 에이디엠이고요. 오는 동사 다시 누구든지가 주어 다시. 됐어? 그래서 whoever comes early will get free coffee. 확인했냐? 구문분석 됐어? 아, 누구든지. 그 다음 삼 번 가볼게. 삼 번 어렵지 않았나요? 삼 번 선생님도 맨 처음에 봤을 때 어렵던데. 이 물고기는 작은 벌레들을 먹고 살고 그리고 그것들은 그랬죠. 여기 봐봐. 이 물고기는 작은 벌레들을 먹고 살고 그리고 그것들은 그랬어. 접속사와 대명사의 역할을 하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이해되냐? 그리고 그것들은 어떻게 해석 쭉 해주면 된다니까? 영어 쓸 때도 그냥 쭉 써주면 돼. 그러니까 앞에 컴마 있는 거 잊어먹으면 안 돼요. 됐네? 됐어? 어. 그리고 그것들은 지면 아래에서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적 수식어고 발견될 수 있다. 얘네들은 주어, 이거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얘네들은 어떻게 해요? 한국말로는 능동으로 보이죠. 그죠? 근데 얘네들은 뭐 우리에서 발견되어지는 거야. 이거 수동태도 조심하셔야 돼. can be 피피요. 됐냐? 한국말은 능동으로 써있지만 수동태로 써주셔야 된다고. 됐니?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 들어갔고요. 얘들아, 능동이라면 뒤에 목적어 있어야 돼. find 다음에 목적어 있어야 된다고. 수동태니까 목적어 없다고요. 됐냐? 그것들은 발견될 수 있다. 수동태입니다. 됐습니까? 확인했어요? 한글 구문 쓰나갑시다. 이 물고기는 주어고요. 먹고 삽니다. live on이라는 단어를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 뭐뭐를 먹고 살다. 이건 좀 외우셔야죠. 정확하게 선생님은 어떻게 외우고 있냐면 live on 쓰면 뭐뭐를 주식으로 삼다의 뜻이야. 이해되니? live on 뭐뭇을 주식으로 삼다. 됐냐? 주식으로 삼는 게 뭔지 알지? 그지? 주로 먹는다는 뜻이잖아. 그래서 작은 벌레들을 주식으로 한다. live on 다음에 작은 벌레들은 on에 걸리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
됐냐? 그 다음 컴마 해줘야 되고, 그리고 그것들은 which 써주셔야 되고, 수동태 발견될 수 있다. can be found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적 수식어고 underground. 됐네? 확인했어요? 영작 시험 문제는 뭐라고요? 답 보면 아 쓰기 전에는 에이씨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지? 답 보면 쉽지 않아? 그지? 근데 문법이 다 녹아져 있는 거 보입니까? Live on 좀 알아두세요. 됐나요? 뭐뭐를 주식으로 삼다. 됐어? 어. 다음 뒤에 있는 거 오 번, 칠 번, 구 번 해보십니다. 시작. 확실히 처음에 수업 듣기 전보다는 확실히 좀 늘은 것 같아. 응, 계속 써봐. 내가 항상 얘기했잖아. 영작할 때는 옆에 지우개 가루 쌓여 있어야 된다고. 숙제야. 머리 쥐어뜯지 마. <laughs> 그래요. 무조건 한글부터 구문 분석 해보시고 나서 영어 쓰시고 영어 문장 구문 분석하고. 틀려도 상관없다고 그랬지. 뭐를 틀렸는지 알면 그게 실력이 되는 거야. 그리고 단어를 갖다 썼으면 위에 꼭 체크하셔야 돼요. 반복해서 쓸 수 있으니까. 그지? 쓴 거는 꼭 지우시고 펜으로 그어가면서 영작. 안 그러면 썼는지 안 썼는지 헷갈려.
어, 잼. 원래 traffic jam이라고 얘기하거든. 어, 그게 교통정체. 야, 수학 가르치면 전화 돼. <laughs> 잼이 꽉 막히다 이 뜻이야. 복사기가 종이가 걸리지. 그럼 잼 걸렸다고 얘기해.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게 얘기해. 어.
고개 들어볼래요? 오 번 한번 봅시다. 그것이 아무리 간단하다 할지라도. 아까 우리 표에서 봤을까요? No matter how입니다. No matter how는 however입니다. 양보를 나타내는 부사절이에요. 우리가 기본에 알고 있는 however 그러나 얘 아닙니다. 알았지? 형태만 똑같은 겁니다. 알았죠? 그래서 얘는 복합관계 부사라고 얘기하고요. 얘는 시험 문제 좀 잘 나오는 편인데 뭐를 좀 알아두셔야 되냐면 얘는 어순배열을 좀 알아두셔야 돼. However랑 no matter how랑 똑같다고 얘기했잖아. 그럼 however를 쓸게. However 다음에요. 순서를 좀 알아두세요. 형용사 또는 부사, 그 다음 주어 동사입니다. 이 순서를 좀 알아두세요. 알았죠? 그래서 영작 문제 잘 나옵니다. 알았지? 어, 순서 알아두셔야 돼. 한글이요. 그것이 아무리 간단하다 할지라도, 뭐뭐 한다 할지라도. 나 봐봐. 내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 비록 뭐뭐 한다 할지라도, 비록 뭐뭐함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양보를 나타내는 부사절이라고요. 이해되니? 됐냐? 선생님이 상식과 반대되는 거라고 그랬지. 그지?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까지다도를 에이디에 표시하셔야 되고, 안 해요. 그것이 주어 다시입니다. 그 다음 아무리 간단하다 할지라도. 그것은 간단하다. It is simple 이렇게 써도 되잖아. 근데 however는 순서가 어떻게 된다고? However 형용사 부사 주어 동사 쓴다고 그랬어. 그럼 it is simple에서 simple만 however 뒤에다 갖다 써주시면 된다고. 됐냐? 그거 얘기하는 거야. 알았지? 양보를 나타내는 부사절. 그리고 그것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 그것은이 주어, 여기 표시가 안 돼 있네. 가져올 수 있다 동사, 그 다음에 변화를이 목적어야. 됐네? 가져올 수, 뭐뭐 할 수, 조동사 can 쓰란 얘기지. 됐냐? 한글 구문사 됐어? 어. 그래서 no matter how 여기도 끊으시고 끊으세요. No matter how 혹은 however 형용사 주어 동사입니다. 뭐 순서 알아두시라고. 됐냐? 꼭 이 순서 맞춰 써주셔야 돼. 됐어? 그 다음 나머지 이, 야 이거 봐봐. 이렇게 딱 끊어가지고 여기까지가 부사절이야. 여기까지 주절이라고요. 우리 주절 부사절 맨 처음 할 때 썼던 거 기억나죠? 왜 이름이 부사절이라고? 뒤에 있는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데 안에 주어 동사가 있다고. 그래서 부사절. 됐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 뒤에 있는 문장 전체를 수식한다. 그래서 부사절. 됐니? 양보를 나타내는 부사절에 쓰이는 no matter how. 복합관계 부사. 됐어? 순서 알아둬. 알았지? 됐습니까? 어, 오 번 됐고요. 그 다음요. 칠 번. 칠 번 좀 어렵죠. 길면 무조건 어렵지. 그지?
나 봐봐. 이거 보이냐? 영작 대비해야 돼. 학교 내신 때 나오면. 알았냐? 됐어? 그럼 일단 한글부터 보면서 가자. 그 공연은 젊은 사람들을 끌어모았고, 그 공연은 주어, 젊은 사람들을 을를 목적어, 끌어모았다 동사. 끌어모으다 attract라는 단어. 됐니? 그 다음 그리고 그들 대부분은 교통 혼잡을 유발시켰다. 그들 대부분이 주어, 유발시켰다가 동사, 교통 혼잡을이 목적어. 됐냐 여기까지? 구문서. 자, the performers 그 공연은 끌어모았습니다. 동사 young people. 그 다음 요거요. most of whom입니다. 선생님 왜 whom 썼나요? 선행사가 누군데요? young people이요. 복수입니다. 그리고 사람이에요. 됐나요? most of whom. 그리고 of 썼잖아요. 전치사 뒤에 who 쓰면 안 된다고 배웠던 거 기억납니까? of 다음에 만약에 who를 쓰고 싶다. 그럼 무조건 whom 만들더라. 됐냐? 그래서 most of whom. 됐니? 그래서 여기까지 주어 caused 초래했다. 뭐를요? The traffic jam을요. 됐니? 이게 교통 혼잡입니다. 아까 얘기했었는데요. 트래픽이 교통이고요. jam은 막혀 있는 거 얘기하는 겁니다. 알았죠? Jam. 우리나라에서는 본드 걸렸다는 얘기도 해요. 차가 딱 들러붙어 있는 거예요. 알았지? 움직이지 않고. 됐냐? 아. 그리고 이 jam이란 단어는 가끔가다 나오는데 jam이 이렇게 막혀 있는 상태가 첫 번째야. 알았지? 너네 먹는 잼도 이거지, 스펠링. 그지? 세 번째 뜻까지 알아두면 좋은데 수능 기출이니까 jam이 무슨 뜻이냐면 이 단어가 그런 뜻으로 주어지면 별주 단어로 뜻을 주는지 안 주는지 지금 헷갈리는데 안 줬던 것 같기도 하고 줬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jam은 어, 즉흥 연주라는 뜻도 있어요. 됐어? 그래서 아마 잼 콘서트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즉흥 연주요. 알았죠? 잼 콘서트. 나 맨 처음 이거 몰랐을 때 잼 콘서트 하니까 뭐 한다라는 거지? 맨 처음에 이 생각했어. 잼 축제인가? 아니면 두 번째 뭐가 막혔는데 뭘 한다라는 거지? 이런 얘기 있었다고요. 근데 사전을 찾아보니까 즉흥 연주라는 뜻이더라고요. 그래서 잼 콘서트는 즉흥 연주의 뜻. 되냐? 수능에도 나온 적 있으니까 단어 알아두시고. 중요한 거. 영작은 그렇다 치더라도 어법이요. 나와봐요. 아까도 강조했던 겁니다. 원래 문장 뭐였는지 봐두세요. And 접속사에 most of them입니다. 왜? them이 가리키는 건 뭔데? young people이었다고요. 이해됐냐? 이게 원래 문장 됐어? 근데 and 날아가고 접속사 날아가고 대명사 날아가서 사람을 나타내니까 whom 써줬습니다. 이거 이해되니? 그럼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올까? And most of whom. 맞다고 틀리다고? 맞다고 틀리다고? 틀리다고. 틀린 이유가 뭔데? 접속사가 두 개라서. 이해되니? 됐어? 틀린 문제. 접속사 두 개라서. 그 다음 또 어떻게 나온다고? 컴마하고 most of them.
맞다고 틀리다고. 맞다고 틀리다고. 틀리다고. 틀린 이유 뭐? 접속사가 없어서. 이해되냐? 동사가 두 개인데 접속사가 없어서. 얘는 동사가 두 개인데 접속사도 두 개라서. 틀린 문장. 맞는 문장 두 개, 틀린 문장 두 개 꼭 잘 봐두세요. 알았죠? 시험 문제 이렇게 해놓고 맞냐 틀리냐 모르면 틀렸다고 적어내셔야 돼. 이해됐어? 이유까지 알아두시면 완벽하지. 됐니? 됐어? 어. 다음요. Traffic jam이 교통잡. 알았죠? 그 다음, 그 다음 거 한번 가볼게요. 구 번요. 흰 코끼리가 발견될 때마다. 얘가 핵심이네. Whenever입니다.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한글 볼까요? 흰 코끼리가 발견될 때마다. 뭔데요? 복합관계 부사입니다. 됐냐? 뭐뭐 할 때마다. 뭔데요? 양보 아닙니다. 알았지? 그냥 부사절입니다. 알았죠? 발견할 때마다 여기까지 끊으시고 부사절, 여기 있는 게 주절. 그것은 it 주어졌습니다. 야, 주다가 give라며. 주어졌다니까 뭐 쓰란 얘기야? 수동태 쓰란 얘기지. 그지? 그리고 었, 했, 엿 이런 말들 하면 과거라고 그랬고 물론 단어 주어졌지만. 됐냐? 그래서 주어졌습니다. 수동태 쓰란 얘기고 누구누구에게 give라는 단어가 수동태로 쓰이게 되면 왕에게, 사람 앞에는 to 써주라고 얘기했었어. 그것까지 기억해. 어때? 점점 복합적으로 나오는 거 알지? 그지? 그냥 the king 갖다 쓰시면 안 된다고요. 알았죠? 사물이 주어 자리에 왔었을 때 어떻게? 수동태로 바뀌면 사람을 그냥 내리면 되는데 사람 앞에다가 to 써줘야 된다고. 이거 잊어먹지 말고. 됐니? To 빼면 안 돼. 알았죠? 자, whenever가 핵심이었었죠? Whenever, at any time when 바꿔 쓸 수 있고요. Whenever, every time, each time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알았지? Every time, each time도 또 뭐라고? 뭐뭐 할 때마다. 됐어? 그것까지 알아두시고. 그 다음, whenever. 야, when이 관계 부사잖아. 관계 부사 뒤에는 무슨 문장 나온다고 그랬어? 완벽한 문장이야, 불완전한 문장이야? 관계 부사 뒤에는 무슨 문장 온다고? 완전한 문장 온다고 그랬잖아. 뒤에 봐봐. A white elephant 주어. Was found. 내가 수동태는 무슨 문장이라고 그랬어? 완벽한 문장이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냐? 됐니? 니네들이 알고 있는 when에다가 ever 갖다 붙였을 뿐이고 뒤에는 완벽한 문장 어때? 성질 그대로 갖고 있다고, 관계 부사. 알겠냐? 됐어? 여기까지 부사절. 됐어요? 그래서 whenever a white elephant was found까지가 전체가 부사절. 뒤에 있는 문장 주절을 수식해주는 부사절. It was given 수동태 to 뺀 쓰는 거 잊어먹지 마시고. 빼먹으면 안 돼. 알았지? 됐어, 여기까지? 십일, 십삼 해봅니다. 어? 시간이 거의 다. 야, 십일 번만 해봐. 십일 번만. 얼른.
십일 번만. 써봤나요? 십일 번 봅시다. 여기 보세요. 당신은 주어입니다. 건강을 위해 뭐뭐하기 위하여 부사적 수식어고요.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뭐요? 목적어입니다. 멈춰야 한다가 동사입니다. 너는 멈춰야 돼. 뭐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을. 고개 들어봐. 것 뭐요? What 떠올려야 된다. 불완전한 명사절인 what인데요. 해석할 때 뭐라고요? 뭐뭐하는 것이요. 됐죠? 됐죠? You 너는 멈춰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 should 다음에 동사. stop 멈춰야 된대. 목적어 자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목적어 자리. 뒤에 부사적 수식어고 너의 건강을 위해서는 맨 뒤로 빠지고요. 됐냐? 이 문장 그래서 뭐라고? 삼형식 문장입니다. 됐습니까? 자, 내가 what은 아까 뭐라고 그랬지? 불완전한 명사절. 제발 잊어먹지 마. 알았죠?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들어갈 수 있다. 여기 지금 목적이 들어가 있다. 뒤에는 뭐 해야 된다? 불완전해야 된다. You 주어 다시 are doing 여기까지 동사인데 doing 뭐뭐 하다 뭐뭐를이 없어요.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라고. 이해됐냐? 됐어? Now요. 선생님 이거 잘 많이 물어보는데 you are doing now라고 쓰면 안 되나요? 써도 괜찮아요. 알았죠? 괜찮습니다. 알았지? 근데 now 가운데 써줘도 괜찮습니다. 수식하려는 거 근처에가 있으면 됩니다. 알았죠? 됐어? 어. 그래서 what 이게 원래 교과서 문장에서 원래 이게 원제였기 때문에 그래. 원래 이 문장 써 있었거든. 그냥 그래서 what you are now doing, what you are doing now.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너는 멈춰야 된다. 뭐를 위해? 수식어구 for your health. 너의 건강을 위해.
됐냐, 여기까지? 한글 구문분석이요. 주어, 부사적 수식어구, 멈춰야 한다 동사까지 했고요. 안 해요. 것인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what절입니다. 지금 부사적 수식어구 처리해주고요. 하고 있는 것을 뭐가 빠졌어? 네가가 빠져있는 거 보여? 한글에서는? 됐냐? 네가가 들어가 있으면 영작하기 더 쉬울 텐데 네가가 없다고요. 됐어? 거기에 you가 들어있는 거야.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됐냐? 뭐가 빠진 거라고? 목적어가 빠진 겁니다. 됐니? 아, 그리고 얘기해 주는데 주어 목적어 중에 하나만 빠져야 돼. 옛날에 모의고사에서 두 개 다 빼놓고 시험지 나온 적 있었어. 됐어? 그거 틀렸다고 잡아내야 된다고. 알았냐? 불완전한 문제 할 때 주어도 빠지고 목적어도 빠지고 안 된다고. 두 개 중에 하나만 빠져야 돼. 알았지? 그래서 네가 하고 있는 것을 you are doing 목적어 없는 것이다. 됐냐? 확인했냐? 그래요. 오늘 여기까지. 숙제 다 해오시고요. 다음 주 화요일에 만납시다. 고생들 했습니다. 의자 좀 넣어주세요.